안녕하세요, 빅머니입니다. 어, 이번 영상은요, 시월 십일일 오늘 특장, 오늘장 특징 테마 종목 알아보는 영상입니다. 어, 먼저 지수 흐름을 좀 보실 텐데요. 음, 오늘 지금 코스닥 지수가 사 점 일오 퍼센트 정도 하락 마감을 했는데, 어, 금요일날, 예, 미국 증시가 좀 빠진 부분과 또 전일 예, 미증시의 하락 부분을 다 지금 반영을 해서, 어, 사 퍼센트의 큰 하락으로 좀 마감을 했는데요. 일단 코스피의 경우는 그래도 좀 선방을 한 모습입니다. 좀 윗꼬리를 쭉 달고 올라오는 모습인데, 어, 요거는 일단 외국인들의 수급을 좀 보면은 외국인들이 코스닥에서는 좀 매도가 나왔지만, 음, 코스피에서 매수를 좀 해주면서 장 막판에 좀 끌어올리는 모습을 좀 보여줬는데, 오늘 환율을 보시면은 천사백삼십오 원으로 좀 마감을 좀 했습니다. 이십이 원이나 올랐죠. 그래서 당분간 지수 흐름이 썩 좋을 수가 없는 게, 이번 주에 한은에서, 어, 빅스텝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금리 인상이 좀 예상이 좀 되고 있고, 미증시도 마찬가지로, 어, 고용보고서 발표 나온 이, 발표 나온 이후에, 어, 금리 인상이 좀 계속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좀 불안 심리가 시장에서 좀 좋은, 어, 모습을 좀 보여주지 않고 있기 때문에 당분간은 좀 시장에 대한 보수적인 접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우크라이나, 예, 러시아 쪽도 계속 대외적인 변수도, 어, 안 좋은 것들이 지금 악재들이 좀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음, 공격적인 매매보다는 일단 포트 비중의 현금을 좀 늘리시는 전략이 좀 좋습니다. 어, 아무리 좀 매매를 좀 하더라도, 어, 비중을 좀 낮게 가져가실 수밖에 없고요. 어, 최소한 지금 현재 시장에서는, 어, 매매를 좀 하신다라고 했었을 때, 안정적으로 좀 본다라고 했었을 때, 어, 이십일선 자리가 좀 내려오고 있는데, 이런 이십일선 자리 위로 안착을 하는지, 예, 일단 이십일선 자리 아래서 어느 정도 저점을 좀 만들고 다시 한번 올라오는 구간에서 좀 매매를 하셔야 그나마 좀, 예, 확률이 좀 높다. 예, 저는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지금 현재 구간에서는 이십일선 자리가 좀 우하향으로, 우하향하면서 좀 내려오고 있고, 어, 좀 반등을 하지는 못했어요. 아직 저점을 좀 만들지 못했는데, 어, 이쪽, 예, 이천백 포인트나 아니면 이천백 포인트 부근에서 지지가 좀 나오면서 횡보를 하면서 이십일선 자리가 좀 횡보, 어, 내려오면서 이 반등 타이밍을 한번 노려야 되지 않을까, 어, 이렇게 좀 보여지고, 어, 코스닥의 경우에는 아직 조금 더 이격이 좀 벌어진 상태거든요. 오늘 좀 하락폭이 컸기 때문에, 음, 당장 뭐 전 저점은 좀 한번 깨고 좀 내려갈 수 있다라고는 보고 있는데, 여기서 바로 내려가기보다는 좀, 예, 기술적 반등이라도 좀 주면서, 예, 하방에 대한 지지를 좀 하다가, 예, 이십일선 자리 한번 맞고 떨어지는 게 좀 그래도, 어, 현금화 시켜줄 수 있는 기회를 주지 않을까, 예, 이십일 선 자리 내려오면서, 예, 내일 뭐 이렇게 급반등으로 빨간 양봉보다는 저점을 깨지 않은 상태에서 양봉 마감하면서 좀 어느 정도 버텨주는 모습, 그리고 뭐 칠백 선 자리를 뭐 도전했다가 좀 다시 좀 밀렸다가 어느 정도 횡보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다 밀릴 수 있다라는 점, 예, 좀 그랬으면 좋겠어요. 제 바람이고, 어, 시장 상황이 어떻게 될지는 예측이 좀 어렵습니다. 이 자리에서 이 언제든지 하락이 크게 나올 수 있는 구간이라서 저도, 예, 최대한 좀, 어, 반등 시에는, 음, 종목 포트 비중을 좀 줄여주셨으면, 예, 여기서 올라간다고, 어, 좀 상승했다고 저점이다라고, 예, 강하게 매수를 매수시키기보다는, 어, 일단 현금화하면서 추가적인 하락에 대한 대비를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어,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종목으로 넘어가면은 오늘 뭐 지수가 많이 빠져서 뭐 이렇게, 음, 특이한, 예, 특별하게 좀 테마는 별로 없는데, 음, 일단 중국과 미국, 예, 희토류 관련 주들이 좀 상승, 어, 상승이 나왔습니다. 음, 희토류를 수출 통제해야 된다, 중국에서 이렇게 얘기가 나왔는데, 어, 동부 알엔에스가 상한가를 들어갔어요. 어, 육백억 정도의 거래 대금이 터졌고, 어, 직전에 이제 저항선 자리까지는 예, 올라와 주는 모습. 그래서 내일 아마 갭으로 좀 뭐 뜨겠죠, 어느 정도는. 근데, 어, 이 희토류 관련해서 테마는 지수가 좀 안 좋을 때 갈 가능성이 높고, 어, 중간에, 예, 중국에서 또 뭐 어떤 발언이 좀 나올지 그게 추가적인 뉴스가 나와야지만 좀 더 갈 수 있는데, 음, 그건 아직, 예, 본 게 없습니다. 그래서 내일 만약에 갭으로 떠서 음봉으로 마감하면은, 예, 조금, 음, 지켜봐야 될 테마고요. 예, 어, 언제든지 뭐, 예, 요 중국과 미국의 무역 분쟁이 또 일어나면 갈 수는 있는데, 어, 예전 차트 한번 좀 보시면은 이렇게 좀 크게 상승을 하더라도 좀 밀리는 경우가 좀 많았어요. 예, 꾸준하게 상승 이어가는 게 아니고 상승한 이후에 좀 밀리는 경우가 많았고, 대장주가 좀 바뀌는 경우도 많거든요. 대장주가 뭐 동국 알엔에스가 갔다가 아니면 뭐 유니온이 됐다가, 예, 유니온 머티리얼즈가 됐다가, 그래서 바-, 대장주가 좀 잘 바뀌는, 음, 그런 테마인데, 시간 외로는 그래도 좀 올라, 유니온 머티리얼즈는 올랐어요. 그래서, 음, 내일 시장에서도 일단은 반등을 할 수 있다라고 보는데, 미국 증시 마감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미국 증시가 반등해서 상승으로 마감한다라고 했었을 때는, 음, 오히려 좀 상승폭은 좀 줄어들 수 있다. 그래서, 어, 시장에 이제 반대로 움직이는 헤지 테마 이쪽으로 좀 보셨으면 좋겠고, 어, 일단, 예, 러시아 관련해서, 음, 일단 한일사료, 한탑, 대주산업, 예, 요게 좀 상승이 나왔는데, 어, 장중에, 음, 우크라이나 쪽에, 어, 비상경계가 발령됐다, 뭐 이런 기사가 나오면서, 어, 한일사료가 좀 뒤늦게 좀 상승이 나왔거든요. 보시면 이제 오후장에 두 시 반 이후로 좀 시-, 거래량이 붙으면서 상승이 나왔는데, 어, 추가적인 뉴스가 없다 보니까 이제 지-, 어, 시간 외로는 좀 밀렸어요. 다시 한번 이 퍼센트대 정도 더 하락이 나왔고, 한일사료가 일단 대장으로 좀 올라왔죠. 저항선 자리까지 올라왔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내일 또 지수가 어떻게 될지에 따라서 지수 하락에 따른 상승이 나올지, 아니면은 우크라이나에서 뭐가 좀 다른, 어, 좀 악재가 좀 나와준다면은 또 이쪽에 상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뭐 이쪽 테마가, 예, 항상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건 뭐 다들, 예, 뭐 보셔서 아시겠지만, 음, 한번 또 시세가 붙으면, 거래량이 붙어서 올라오면은 크게 또 가는 업종이기 때문에 일단 요, 예, 테마는 좀 잘 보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저점에서 바닥 잘 다지면서 올라오고 있거든요. 이 사료 테마들이. 그래서 일단 바닥을 좀 만들고 저고점 자리를 뚫어주려고 하는 구간까지 왔고, 어, 역시나, 음, 이 식량 관련해서는 전쟁이 또 계속 이어질 때마다 식량 가격이 올라갈 수 있고, 또 선물 가격, 시-, 식량 선물 가격을 좀 보시면서 만약에 식량 선물 가격이 좀 올라간다, 뭐 곡물이겠죠. 곡물 선물 가격이 상승하면은 다시 한번 좀 저점을 뚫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일단 한일 사료 같은 경우에는 한번 상한가 들어간 이후에 그 상한가 들어간 자리를 지지하고 또 올라왔고요. 거래 대금도 오늘 천사백억 정도 좀 많이 터졌어요. 그래서 거래 대금상으로도 상당히 좀 좋은 모습을 좀 보여줬기 때문에 시간 외로 좀 밀렸지만, 어, 내일, 예, 요 시간 외의 하락을 좀 이겨내고 올라온다라고 했었을 때는, 음, 전고점 뚫어주는 자리 한번 좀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요, 루게릭병 치료제의 긍정적인 효과 발언, 어, 뭐, 효과 확인이죠. <laughs> 발언이 아니고, 효과 확인, 예, 임상 삼 상에 대한 승인도 떨어졌다 하면서, 어, 코아스템이 이제 상한가를 들어갔습니다. 저도 이제 장중에 봤었던 건 아니고요. 어, 좀 뒤늦게 봤던 종목인데, 음, 거래 대금은 한 백오십억 정도, 상한가인데 백오십억이면 그렇게 많은 거래 대금은 아니에요. 바로 상한가를 바-, 어, 들어갔기 때문에 빠르게 상한가 들어갔죠. 그래서 거래 대금은 그렇게 많이 터진 것 같지는 않은데, 뭐 관심 있게 보는 종목은 아니었고, 코아스템이 이제 캐몬과 합병을 하기 때문에 캐몬이 좀 올랐습니다. 캐몬이 일단 사백억 정도 터졌고 상한가 못 들어갔는데 장중에 한번 상한가를 찍다가 좀 밀렸거든요. 그래서, 어, 지지할 수 있는 구간이 한번 좀 있었네요. 지지 구간이 한번 나왔었는데 요거 한 이천오백 원 정도? 이 정도가 한번 음, 지지가 좀 나왔던 구간들, 예, 여기서는 뭐 매수 타이밍으로 좀 볼 수 있었던 자리였는데, 예, 제가 시장이 안 좋으니까 굳이 이런 자리를 뭐 공략은 안 했습니다. 예, 시장이 괜찮으면은 뭐 이런 자리, 지지했던 자리, 저항, 어, 구간들을 한번 좀 공략을 해볼 수 있었는데, 일단은 음, 패스해서 넘겼고, 역배열인 것도 좀 걸리긴 했어요. 이십일선 자리에서 강하게 뚫고 올라오긴 했는데, 음, 역배열에서 올라오는 구간이기 때문에 일단 직전에 좀, 예, 한 번 더 시세가 나왔을 때 요런 삼천 원 자리까지는 한번 뭐 올라올 수 있는 구간까지는 있어 보이네요. 근데, 어, 내일 이제 코아스템이 어떻게 되는지 봐야겠죠. 코아스템이 뭐 사-, 사-, 추가적인 상승이 어떻게 나오는지에 따라서 캐먼도 예, 움직임이 좀 어떻게 나올지 한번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그렇게 썩 좋아하는, 음, 종목들은 아니라서, 예, 일단 관망해놓고 관종에 넣어놓고, 어, 공략을 하게 되면은 한번 좀 노려보지 않을까. 예, 할 종목이 없으면 한번 보겠지, 예, 이 종목을 뭐 주로, 어, 노려볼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자, 다음은요. 예, 한국은행에서 빅스텝 예, 전망한다고 해서, 어, 일단 그 푸른저축은행이나 제주은행이 좀 원래 좀 잘 갔었는데 오늘은, 어, 좀 오후장에 좀 밀렸어요. 음. 푸른저축은행이 아침에 이제 갭으로 좀 떠서, 아, 갭이 뜨지 않았고, 어, 상승했다가 좀 쭉 밀리는 모습을 좀 보여줬고, 제주은행, 제주은행도 마찬가지로 아침에, 예, 상승한 이후에 갭이 좀 떴나요? 예, 갭이 한 이 퍼센트 정도 떴다가 한 칠 퍼센트까지 올렸다가 좀, 음, 빠지는 모습, 예, 이렇게 좀 마감했는데, 음, 실제로 이제 뭐 금리 인상이 된다라고 해서 크게 뭐 매출이 증가하거나 그런 종목은 아니거든요. 그냥 테마성으로 올라간 게 좀 강했고, 어, 이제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 좀 드렸지만, 이제 상승폭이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차익 실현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이라서, 특히 이제 한은에서 어, 빅스텝 이제 발표 나오면은, 어, 이제 테마가 이제 끝나는 거기 때문에, 어, 추가적인 시세, 뭐, 무-, 물론 이제 미국에서도, 어, 금리 인상이 뭐 남았기 때문에 뭐 조정 이후에 뭐 재상승도 가능은 합니다. 거래대금이 원체 많이 들어온 종목이라서 가능은 한데, 음, 저는 예, 일단 요쪽은 좀 잘 안 보고 있어요. 예, 좀, 어, 한번 좀 쉬어가거나 아니면 좀 매매, 어, 매매 관점으로 좀 보진 않고 있고, 에스씨아이 평가 정보나 고려신용 정보는 이제 신용에 따른, 예, 뭐 이제 금리가 인상이 되면서, 어, 개인들은 이제 파생, 아, 파생이 아니죠. 어, 파산, 예, 개인 파산에 의한 관련주라고 좀 보실 수 있고, 역시나 좀 안 좋은 테마죠. 예, 개인들의 그런 개인 회생, 예, 관련주기 때문에, 어, 뭐, 썩 그렇게 저도 기분 좋은 종목은 아니지만, 거래 대금을 보셨을 때는, 어, 에스씨아이 평가 정보가 좀 이천억 넘게, 지금 같은 시장에서 이천억 넘게 터졌고, 거래 대금 꽤 많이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어, 쉽게 좀 죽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지수가 또 빠지거나, 또 금리 인상 얘기가 나왔을 때, 어, 시세를 한번 좀 보셨으면 좋겠고, 일단 지지가 나왔었던 구간은 한 사천육백 원 정도, 예, 요 구간에서 한번 좀 나왔었고, 그 다음에 뭐 사천사백 원, 예, 그리고 뭐 시가봉 사천백 원, 뭐 이런 라인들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좀 밀리는 구간에서는 한번, 예, 반등 자리 한번 노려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이런 자리에서 이제 매매를 한다라고 했었을 때 바로 여기서 뭐 내려온다고 매매하는 게 아니고, 하락 이후에 이렇게 상승 이후에 지지가 되는 걸 확인하고 들어가셔야 돼요.
예, 차라리 조금, 음, 지지하고 올라가는 구간에서 매매를 하셔야지, 예, 다시 한번 요런 자리가 이탈됐을 때 이제 빠르게 손절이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내가 여기를 지지 라인으로 봤었을 때는, 물론 시간이 안 되거나 뭐 계속 시장에서 못 보신다라고 했었을 때는 요런 자리에 걸어 두실 수는 있겠죠. 예, 내가 여기가 지지 구간이라 본다. 여기 사천육백 원이라고 보면은 뭐 조금씩 분할로 놓을 수는 있어요. 사천육백 원, 뭐 사천오백오십 원, 사천오백 원 이런 식으로 이제 분할로 좀 접근을 해서 최, 어, 최대한 좀, 예, 많이 분할, 뭐 일 퍼센트, 일 퍼센트, 일 퍼센트 아니면 뭐 영 점 오, 영 점 오, 영 점 오 이런 식으로 최대한 분할로 하시고, 어, 내가 손절을 어디로 좀 잡았을 때 뭐 어, 어느 정도 손해는 감수할 수 있겠다, 손절을 감수할 수 있겠다, 그런 걸 좀 생각을 하면서 미리 좀 걸어 두시면 되는데, 아마, 어, 대부분 분들이 그렇게 매매하시긴 좀 어려울 것 같고, 어, 일단 미리 전날 종목들을 한번 좀 뽑아놓고, 아, 내가 이 종목을 어디서 한번 공략을 해봐야겠다, 좋은 종목들이라면은, 예, 내가 어디 어디 좀 내려왔을 때 아침에 걸어놓고, 어, 좀 대응을 해봐야겠다, 이렇게, 예, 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일단 지금 같은 시장에서 갈 수 있을 만한 종목들이 별로 없어요. 지수가, 어, 만약에 미장이 빠졌을 때는 뭐 지금 보시는 희토류라든지 아니면은, 예, 식량 테마, 식량 사료, 그리고 오늘처럼 이제 빅스텝 전망 뭐 이런 걸로 인해서 은행 관련주, 제주은행, 푸른저축은행, 그리고 에스씨아이 평가정보, 고려신용정보 이런 종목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수가 상승했을 때는 대부분 종목들이 오르기 때문에 뭐 종목 선택이 좀 쉬운 편은 아닌데, 오히려 지수가 빠지면은 거기에 이제 반대되는 테마들이 좀 올라가기 때문에 그런 종목들은 미리 좀 몇 개 뽑아 놓으셔서, 아, 내가 이런 자리에서 뭐 공략을 해봐야겠다. 특히 이제 거래대금 많이 터진 종목들 위주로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어, 이왕 뭐 대형주를 지금 장기 투자해서 수익 내기는 좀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차라리 비중이 좀 적더라도 이렇게 좀, 어, 상승하는 종목들 위주로, 어, 공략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시장이 어려워서 저도, 예, 뭐 종목을 좀 많이 드리진 못하고 뭐 짧게 짧게만 좀 드리고 있는데, 어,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시장에서도, 예, 수익을 좀 드리려면은 최대한 종목을 줄이면서, 어, 최대한 상승할 수 있을 만한 종목들만 좀, 예, 매매하시는 게 좋고, 비중은, 어, 낮게 가져가시는 게 맞는 거니까 좀 답답하시더라도, 예, 이런 시장에서 사, 어, 이런 시장에서도 살아남는 방법도 이제 거-, 경험이니까, 어, 좀 잘, 예, 견디시기 바랍니다. 예, 저도 최대한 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들 많으셨습니다.